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40절에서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멸망의 재앙을 하나님의 마땅한 심판으로 받아들인 예레미야는 이제 회복으로 가는 이 신앙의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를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긍휼에 의지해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고 손과 마음을 든 철저한 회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본심과는 다르게 자신들을 심판하시는 그 과정을 돌아보면서 그 재앙으로 인해서 울고 있는 자신과 성읍의 여인을 떠올렸습니다. 이전에는 재앙의 상황에서 탄식했다면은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에 자신의 죄를 조사하는 심정으로 죄악에 담긴 자신들의 완악함을 깊이 뉘우치는 그 심정으로 재앙을 돌아봅니다. 자신을 가리신 하나님, 그들을 비웃는 열방, 열방으로 인한 철저한 파괴와 죽을 지경에 이른 예루살렘의 상황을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성도와 교회는 끊임없이 세상의 죄와 싸워야 합니다. 성도가 죄를 싫어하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이렇게 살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악한 사탄의 세력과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탄의 세력과 싸워서 승리하기 위해서 성도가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진정한 회개 기도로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성도와 교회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려면 무엇보다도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백성에게 죄를 철저하게 돌아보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자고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치명적인 잘못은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하는 그것만을 내세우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을 가볍게 여기거나 무시하는 겁니다. 어떤 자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의무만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자신을 감추시고 또 그들의 기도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파멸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심판을 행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죄인이 죄를 가지고 스스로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기만을 바라면서 성도는 진정한 회개의 기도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범죄에 따르는 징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교회에서 좀처럼 듣기 어려운 가르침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지옥의 비참함, 징계의 아픔 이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점점 듣기 편안한 그 내용에만 관심을 가질 뿐이지 거룩한 삶, 또 영원한 삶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그렇게 많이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왜곡된 복음이 이 세상에 들어와서 판을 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이 더 이상 공의와 심판을 행하시지 않으신다고 하는 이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서 거룩함을 멸시를 하고 세상에 젖어서 죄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지난날 어떤 운명에서 벗어났는지 이것을 안다면 다시 죄를 범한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무서운 심판을 생각할 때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서 회개 없이 죄 중에 거하는 삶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죄가 불러오는 그 결과는 비참하고 이에 따른 징계 또한 고통스럽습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떠난 죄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범죄의 결과에 대해서 슬퍼하고 또 두려워해야 합니다.
성도라고 할지라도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의인이 됐습니다마는 옛 본성으로 인해서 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는 죄에 대한 슬픔과 반성이 따라야 됩니다. 이것을 가볍게 여기고 거룩함을 멸시하는 경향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죄로 인한 비참한 삶의 모습 때문에 당하게 되는 마귀의 정죄가 우리를 얼마나 무력감에 빠지게 하고 절망하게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죄와 사망과 사탄의 세력에 사로잡혀서 신음하던 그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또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면서 참된 회개를 통해서 죄 사함을 받고 날마다 날마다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 침체로 인해서 무력감과 좌절감에 빠져버리고 말 겁니다. 오늘 본문 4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먼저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살 수 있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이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해야 됩니다. 이 영적 전쟁을 싸워야 하는 이 거룩한 여정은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를 동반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만은 이 영적 싸움을 멈추는 그 순간 영적 침체와 그리고 죄에 대한 무감각으로 신앙의 활기, 생기를 잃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이것이 사탄과 싸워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한 일을 살펴서 돌이켜보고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끊임없이 각자 자신을 돌아보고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시간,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시간, 살 길을 찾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 이런 시간을 갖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